자, 도연이 나왔네요. 지금 읽어볼까, 엄마랑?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짜자자잔. 엄마, 엄마. 어? 엄마가 어디에 있지? 까꿍. 어, 이건 아빠인데. 까꿍. 여기, 여기, 여기. 아, 도연이가 다 펴놨구나. 엄마가 접을게, 하나씩. 됐다. 도연이 다시 열어봐요. 엄마는 까꿍. 여기 있네. 엄마 빨래 널고 계시지, 그지? 이게 뭐야, 도연아? 양말이 보이네. 엄마가 티셔츠랑 양말이랑 치마랑 널고 계신다, 그지? 아빠, 아빠, 아빠가 어딨지? 까꿍, 여기 있네.
아빠.
어, 아빠. 아빠가 거기 계시네, 그지? 아빠가 거기 계셨구나.
아빠.
아빠가 거기 계셨어, 그치? 이거는 엄마. 엄마. 도연이 엄마도 해봐. 엄마. 도연이 엄마도 잘하잖아. 왜 안 해, 이럴 때는?
아빠.
아빠. 이거는 엄마. 엄마. <laughs>
아빠.
아빠야? <laughs> 여기는 짜잔! 형아, 까꿍! 형아 야구하고 있지? 공 어딨어, 공? Where is the ball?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림 속엔 여기 있고 도연이 공은 그렇지, 거기 있지. 잘했어. 아가야, 아가야, 어딨니? 헉, 여기 뭐 토끼 인형이 있어. 우와, rabbit. 토끼 인형이 있네, 그치? 아빠랑 엄마랑, 그치? 도연이가 다시 볼 거야? 까꿍! 엄마가 빨래 널고 계세요. 까꿍! 아빠는 신문 보고 계셨어요.
아빠.
응, 아빠. 아빠는 신문 보고 계셨지? 응. 아빠. 아빠 안경 쓰고 계신다, 그치? 아빠 넥타이도 하고 계시네? 이런 걸 넥타이라고 하는 거야, 넥타이. 응, 엄마도 안경 있지, 여기? 잘했어, 맞아. 엄마 안경, 여기 아빠 안경. 여기 봐봐, 애기가 토끼 인형을 들고 서 있네, 그치? Rabbit, 그치? 토끼 인형을 들고 다니네, 그치? 그렇구나. 토끼 인형을 들고 있었구나.
아빠.
아빠. 그치? 응. 응. 우와, 이거 과자다, 과자. 동그란 모양이 공처럼 생겼네. 과자를 먹어요. 도희도 까까 먹고 싶지? 엄마가 치즈 까까 만들어줄게, 이따가. 나 하나, 얌얌얌얌얌얌얌얌얌. 그 다음에 바나나를 먹어요. 바나나. 바나나 몇 개 있어? 하나, 둘. 두 개 있네. 나 하나, 얌얌얌얌얌얌. 엄마도 하나, 얌얌얌얌얌얌 먹고 있어요. 바나나를 먹어요. 얌얌얌얌얌. 나도 먹어요. 얌얌얌얌얌. 치즈를 먹는데 치즈. 도연이 맨날 먹는 까까가 치즈 까까잖아. 그게 치즈로 만든 까까야, 엄마가. 나 하나 얌얌얌. 엄마 하나 얌얌얌. 아빠도 하나 얌얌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치즈가 하나 둘 셋. 치즈 세 개를 온 가족이 얌얌얌 먹어요. 그 다음은 뭐가 있지? <gasps> 빵을 먹어요. 도연이 빵 되게 좋아하는데 그치? 빵이 하나 둘 셋 넷. 1, 2, 3, 4. 1, 2, 3, 4. 빵이 4개 있어요. 빵 있어. 빵 저기 있어? 빵 봤어? 엄마가 빵 해줄까 도연이? 저거 그대로 저기 있구나. 다 상했겠다. 아이고야. 그랬구나. 엄마가 미처 신경을 못 썼네. 빵도 먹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뭐 먹을까요? 아, 빵이. 응, 엄마 이거 다시 보고 싶어? 까꿍. 이게 뭐야 이게? 나무, 트리, 나무, 빠옹. 아빠, 까꿍. 까꿍.
아빠.
응, 아빠. <laughs> 응, 아빠 또 저기, 아빠 저기 밖으로 나가서 회사 가셨지? 아빠 회사 가셨지? 밖으로 나가서. 아빠. 아이고 귀여워 도연이. 사랑해 도연아. 까꿍 도연, 까꿍 도연. 우리, 까꿍 까꿍 도연이에요.
아빠.
아빠야. 응. 아빠 저길로 나갔어? 응, 글로 나가서 회사 가셨어? 맞아 맞아. 아빠 이따 절로 들어오실 거지? 퇴근하면 또 절로 들어오시지?
아빠.
아, 아빠 문 열고 들어오시지. 문 열고 나갔지. 아빠 밖으로 나가셨지. 응. 응, 아빠 보고 싶구나. 아빠 이따가 일찍 오시라고 할게. 엄마가 조금.
아빠.
응, 아빠. 아빠. 이 병아리가 나온대. 이거 볼까? 우와, 여기 사과 있다. 사과. Apple. An apple. 사과가 있어요.
아빠.
아빠가 좋아. 젖소 아저씨들도 있는데 젖소?
잉잉 말도 있어요. 말이 7마리래. 매. 양도 나왔어요. 양은 8마리래. 아빠가 그저 좋구나. 아빠가 또 나오는 책이 없을까 우리? 아빠가 나오는 책을 찾아볼까요, 엄마랑? 이거 보자. 사랑해주세요. 이 책에도 아빠가 나왔던 것 같아. 이거 봐, 아빠 나왔지? 새근새근 낮잠을 자는데 우리 아기 잘 잤어? 엄마가 이렇게 항상 물어보지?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프. 이거 봐. 아빠가 얌얌냠냠 맛있는 걸 주네. 얌얌냠 맛있게 먹어 우리 아기. 아빠가 주시지. 심심해요. 근질근질근질근질 재밌지. 근질근질근질근질근질. <laughs> 까꿍놀이에요. 까꿍 우리 아기 찾았다. 이거는 토끼 인형이지. Rabbit. 토끼 인형 rabbit. 도현이 토끼 인형 있지요. 토끼 인형도 있고 토끼 모형도 있고 다 있지. 도현이 이거 봐봐. 얌얌얌 쪽쪽쪽. 이게 뭐야? 딸기. Strawberry. 딸기. 우와, 사과다, 사과. 아가 아가 예쁜 아가 무얼 먹을까? 사과. 빨간 사과야. 그치. A red apple. 새콤달콤 맛있는 사과. 삭삭삭 맛있게 먹자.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자. 자, 이게 뭐야? 딸기, 바나나, 오렌지 맛있게 먹을 거예요. 그치? 사과도 맛있게 먹자. 바나나, 노란 바나나. 맞아. 아까 아침에 엄마가 잘라줬지. 맞아, 맞아. 바나나, 바나나. 엄마가 바나나 잘라. 우와, 거기도 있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도 바나나 있지. 바나나 어딨어요? 바나나 찝어봐. 손으로 가르쳐봐. 바나나 어딨어? Where is the banana? 딸기. 그건 딸기. 그 다음에 또 바나나는 어딨지, 도연아? 바나나. 바나나 어딨어요? 바나나. 바나나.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바나나지. 잘했어. 토마토. 그건 토마토. 맞아, 맞아. 응, 토마토 저쪽에 있지, 그치? 저기도 있지, 토마토? 맞아, 맞아. 잘했어.